스물두 살 자취생의 저녁시간! 오늘의 메뉴는 묵은지 참치마요 김밥입니다. 먼저 냉장고에서 잠들어 있던 묵은지를 꺼내와서 쓸 만큼만 덜어줄게요. 김밥 두 줄 기준 묵은지 세 장 정도가 적당했어요. 그리고 묵은지에 하얀 속살이 보이게끔 물로 야무지게 헹궈줄게요. 적당한 크기로 찢어줍니다. 그리고 오늘의 키포인트인 참치에 기름을 쫙 빼주고 싹싹 끌고 모아줍니다. 자취생은 참치 한 조각도 절대 낭비할 수 없다. 그리고 마요네즈를 숟가락 기준 크게 두 스푼 넣어주고 야무지게 섞어줄게요. 예예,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. 그리고 깻잎도 여섯 잎 씻어줬습니다. 밥솥에 남은 밥을 싸그리 모아와서 소금 세 꼬집 그리고 참기름 한 스푼 넣어줄게요. 그리고 또 마구마구 섞어줍니다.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. 그러면 김밥 재료 준비 끝! 그럼 본격적으로 김밥을 싸볼게요. 밥을 반갈해서 김의 삼분의 이 지점까지 평평하게 펴줄게요. 그리고 밥의 가운데에다가 깻잎을 세 장 나란히 깔아줄게요. 오늘의 핵심 참치마요도 쫙 깔아줍니다. 참치마요는 많을수록 맛있어요. 묵은지도 서너 장 깔아줬어요. 그리고 돌돌 말아주면 김밥 완성! 생각보다 김밥 만들기 쉽지 않나요? 저는 두 줄을 먹을 거기 때문에 남은 한 줄도 똑같이 말아줬어요. 잘 말아줘! 마무리로 참기름까지 야무지게 발라줍니다. 그리고 김밥을 썰어줍니다. 여러분, 김밥 썰다가 먹는 꽁다리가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? 김밥 주워 먹어가면서 나머지 김밥도 썰어줄게요. 짜잔! 완전 간단한 묵은지 참치마요 김밥 완성! 내 사랑 간장뽕 컵라면이랑 같이 먹어줄게요. 묵은지 참치마요 김밥도 먹어보면 고소한 참치마요에 새콤한 묵은지가 더해져서 완전 맛있었어요. 저는 맛있으면 춤을 춘답니다. 매콤하고 짭짤한 간장뽕이랑 먹어주면 완전 천상의 조합. 여러분들도 밥 잘 챙겨 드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